정부의 시장 개입. 아, 정부가 그냥 가만히 있지 않고 시장에 개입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물가가 너무 오르게 되면 어, 곤란해지고, 너무 낮아가지고 생산자들이 힘들어져도 어, 곤란해지고 하니까 어, 가격 상한제 또는 가격 하한제를 어, 만들어 놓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어, 가격 상한제는 소비자들을 보호하려고 이 가격보다 더 높으면 안 돼 라고 해서 상한 가격을 만들어 놓는 겁니다. 어, 그 가격 이상으로는 판매할 수가 없어요. 어, 가격 하한제는 어, 생산자들을 보호하려고 이 가격보다 더 낮은 가격으로 거래가 돼서는 안 돼 라고 하고 만들어 놓는 그러한 거죠. 어, 그래서 시장 가격보다 높은 그러한 가격을 만들어 놓는 겁니다. 시장 가격으로 해놓게 되면 어, 시장 가격에서 판매가 된다고 한다면 생산자들이 살기가 너무 어려워지고 하니까 이러한 일들을 하게 되는데, 어, 실제 이러한 가격 상한제나 하한제가 효과가 어느 정도나 될까? 어, 경제학자들이 볼 때는 상당히 어, 비관적으로 보게 됩니다. 왜 그러냐면 어, 여기에서 얘기하는 것은 시장의 메커니즘이, 시장 기능이 어, 가장 우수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그러한 어, 것이, 것이니까 아, 이렇게 이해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정책 의도는 어, 알죠. 다 어, 좋죠. 어, 지금 이러한 경우를 한번 보도록 합시다. 이러한 경우를 보면 어, 시장 가격, 균형 가격이라고 얘기했는데 이게 엄청나게 높다라는 거예요. 수십억이라 이렇게 생각을 해보게, 해보게 되면 되겠죠. 아, 이렇게 높은 가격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보다 더 높은 지불 의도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분명 존재한다는 거죠. 이런 사람들이. 자, 만약에 시장 가격이 이렇게 되어져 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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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것이 너무나 높다라고 생각해서 가격을 우리는 좀 더 낮출래. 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어, 지금 뭐 이러한 가, 가격에서 모든 사람들이 원하는 만큼 다 거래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고 싶어 라고는 하지만, 생각은 그렇게 하고 좋은 의도로 시작을 했지만 실질적으로는 어떤 일들이 벌어지느냐 하면 어, 이 가격에서는 이 가격에서는 지금 공급을 하겠다는 사람들이 여기까지밖에 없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시장에서 거래가 될 수 있는 거래량은 여기까지밖에 안 나오는 거예요. 그죠? 자, 이렇게 되기 때문에 어, 지금 이러한 경우에는 어, 이보다 이러한 가격에서 이러한 가격에서 어, 지금 더 높은 지불 의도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분명 존재하죠. 존재합니다. 어, 그래서 어, 지금 그 시장 가격보다 훨씬 더 높은 그러한 어, 지금 그 지불 의도를 갖고 있는 사람들도 있었고, 지금 이 가격에서 어, 지불한다고 한다면 이러한 사람들이 분명 어, 줄 서서 기다릴 거라는 거죠. 아, 줄 서서 기다리다가 어, 지금 이러한 사람들은 와서 있다가 어, 지금 그 어, 이 정도 가격에까지 나는 어, 지불 의도가 있어라고 해서 줄 섰지만 어, 이 사람들은 물건을 구입하지 못하고 집에 가게 되는 이러한 경우들을 우리가 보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어, 그냥 그 정도로 문제가 끝나느냐? 어, 그게 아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게 아니다. 이게 아니라 어, 이렇게 높은 지불의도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어, 이러한 상품을 빨리 더 가져가기 위해서 뭔가 어, 움직인다라는 거죠. 암시장이 만들어집니다. 암시장이. 암시장. 뭐 이런 일들이 생기죠. 자, 이걸 뭐 사실 사례를 어, 찾아본 적이 있느냐? 아, 미국에서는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분명 어, 그러한 경우들이 있었어요. 어, 뉴욕에 뉴욕의 맨하탄 그쪽에는 아파트 어, 지금 그 거주비가 엄청나게 비쌉니다. 지금도 비싸죠. 어, 그래서 뉴욕 시장이 야, 이제 아파트 어, 지금 뭐 렌트비를 우리는 어, 규제하겠어. 그래서 렌트 컨트롤이라는 어, act, rent control을 실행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이 시장 가격을 이렇게 딱 제한해 놓은 거예요. 어, 그랬더니 어떠한 현상들이 나타나느냐 하면 이렇게 높은 지불의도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죠. 어, 맨하탄에 있으면서 사람들은 뭘 하느냐, 얼마나 많은 수익을 벌어들이길래 이렇게 그 출퇴근 시간을 어, 짧게 가지면서 직장 옆에 살려고 하느냐, 어, 수십억 달러를 벌, 벌어들인다라고 한다면 그 사람들은 충분히 이러한 그 가격을 지불할 의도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을 알아채고 있, 알고 있는 이 공급자들은 어, 나 여기까지밖에 공급 안 할래 라고 얘기를 해버리게 되는 거죠. 뭐 아파트로 안 하고 이거 그냥 사무실로 돌려도 돼. 뭐 여러 가지 방법을 만들겠죠. 어, 상가로 만든다든가 여러 가지로 만들어서 어, 지금 옮겨가는 사람들이 있어서 어, 지금 공급량은 줄어들고 공급량은 원래 그 공급량보다 훨씬 더 줄어드는 그러한 상황이 됐고 어, 이제 더 작아진 거예요. 더 작아지니까 이 그 렌트 계약을 하러 가게 되면 너 렌트비는 한 달에 얼마야? 렌트비는 뭐 그 법으로 정해져 있으니까 우리는 법대로 어, 할게. 어, 오케이. 그런데 너 지금 여기에 만약에 그 우리들한테 요구하는 거 있으면 전부 다 다 어, 비용을 지불해야 돼. 그러니까 아파트 처음에 들어갈 때 나 카페트 좀 바꿔줘 라고 하게 되면 카페트 비용 따로, 커튼 달아줘 는 커튼 비용 따로, 어, 문고리 바꿔줘 는 문고리 따로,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어, 다른 기대, 기타 비용을 받아버리는 겁니다. 기타 비용을 받아버리는 거예요. 어, 관리비를 더 높인다든가. 그래서 기- 실질적으로는 보다 더 높은 그러한 가격을 지불하게끔 만들어지게 된다, 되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렌트 컨트롤 없앴습니다. 하지 말자. 그냥 놔두자. 그래서 렌트 컨트롤 하지 말고 그냥 두자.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됐던 거죠.
그러니까 균형 가격보다 오히려 더 높은 그러한 가격에서 사람들이 어, 이러한 가격을 지불하는 사람들이 생겨버렸다라는 얘기죠. 의도는 여기까지만 지불하고 어, 지금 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소, 소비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다라고 했지만 실제로 거래되는 양은 여기까지밖에 안 되고, 그러니까 원래 같다고 한다, 했다고 한다면 사람들은 어, 지금 뭐 그 소비자 잉여, 생산자 잉여가 이렇게 있을 수 있었다라고 한다면 어, 지금 여기에서는 이러한 사람들의 높은 가격을 다 받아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소비자 잉여는 없어, 없어져 버리고 생산자 잉여만 이렇게 남게 되는 거였죠. 그죠? 이런 문제들을 우리가 아, 보게 되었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어, 시장에 함부로 개입해서는 안 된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함부로 개입해서는 안 된다. 어, 가격 상한제 얘기, 뭐 다른 것들도 사실은 뭐 없잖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유치원 같은 경우, 영어 유치원이나 뭐 이런 경우 옛날에 그 한동안 굉장히 유행하던 그러한 시기가 있었죠. 근데 영어 유치원이나 아니면 무슨 영어 학원이라든가 뭐 이런 데서 그 많이 쓰던 그 마케팅 방법이 어, 거기 나 뭐 등록하고 싶은데요 그러면 웨이팅 리스트에 올려드릴까요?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웨이팅 리스트가 있어요. 진짜로. 어, 뭐 진짜로 있는 경우도 있고 진짜로 그렇지 않은데 웨이팅 리스트에 어, 올려라 라고 하면서 기다리게 만드는 거죠. 일종의 어, 마케팅입니다. 그래서 어, 그러한 경우를 보다, 보다 보면서 보다 보면 사람들이 아, 야, 이거 더 빨리 보내야 되는데 라고 해서 혹시 뭐 그 필요한 거 있으십니까? 뭐 그 뭐 어, 에어컨이라도 새로 바꿔드릴까요? 뭐 이런 식의 그 얘기를 하게끔 만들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어, 지금 그 실제 그냥 아, 뭐 가격에 시장 가격에 다 맡겨 놓았으면 오히려 더 낮은 가격이었을 텐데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가격 상한제, 가격 상한제 이보다 더 높은 가격을 받으면 안 돼 라고 생각을 했지만 여기는 불법, 이렇게 가격은 여기는 불법 이렇게 얘기했는데 어, 지금 이거는 어, 현실적으로 어, 지금 그 해결이 되지 않았었다 이런 얘기죠. 가격 하한제도 사실은 문제는 문제입니다. 어떠한 경우냐, 우리는 가격 하한제의 그 가장 대표적인 게 최저임금제하고 곡물가격 안정 뭐 이런 것들을 위해서 곡물가격을 그 정부 수매제도 하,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이 가격 하한으로 어, 만들어 놔서 이것보다 더 낮은 가격은 불법, 여기는 불법이에요. 여기는 불법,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이렇게 되다 보니까 어떤 식이냐면 이 가격에 사겠다는 사람들은 여기까지밖에 없는 거죠. 어?
가격 사겠다는 사람들은 여기까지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장에서 거래되는 건 여기, 여기로 끝이죠. 근데 생산하는 사람들은 이보다 훨씬 더 많은 양을 생산을 해요. 이렇게 여기까지 생산을 합니다. 그러면 초과 공급이죠. 초과 공급을 누군가가 메꿔줘야만, 이만큼을 누군가가 지불을 해줘야만 이 가격이 유지가 되고 이 시장이 유지가 돼요. 그렇지 않으면 가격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어떤 일들을 하게 되느냐 하면, 어, 곡물 가격 안정을 위해서 만약에 그 가격 뭐 정부에서 수매를 해요. 근데 이 가격에 다 삽니다. 이 가격에 다 사. 이 가격에 다 사는데 사실은 이게 남죠. 남으면 창고에다가 보관을 해야 됩니다. 창고에다 계속 보관을 해요. 일 년 지나고 이 년 지나고 또 보관하고, 일 년 지나고 이 년 지나고 또 보관하고, 그러다가 정말 홍수 나서 어떤 일 생기게 되면 위에 있는 거 갖다가 쓰고, 그 다음에 이거 없어졌으니까 어, 기다렸다가 어, 그 다음에 뭐 괜찮아지게 되면 또 사고, 어, 그러다 보면 이미 다가 썩어버리죠. 그래서 썩어버려서 갖다 버리고, 이러한 일들이 생기는 거였습니다. 창고 보관 기술이 과거에는 안 좋았거든요. 아, 요즘에는 좋겠죠. 그죠? 근데 이러한 일들을 우리가 보다가 <clears throat> 하는 얘기가, 이거만큼을 누가, 누군가가 사야 돼. 정부에서 정부 지원으로 해야 되는 거야. 재정이 악화되는 거죠. 재정 악화. 재정 악화가 되면, 아, 악화되게 되면 정부 너희들 능력 없다, 이런 얘기들을 하고서 정권 교체 얘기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재정 악화 안 시키려고 굉장히 노력은 하겠지만 사실은 이건 피할 수가 없어요. 이런 일들이 생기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지금 뭐 이러한 문제들을 우리는 어, 볼 수가 있다. 최저임금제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느냐. 지금 노동에 대한 수요와 노동에 대한 공급, 그리고 임금을 주게 되는 거죠. 최저임금 이것이 보게 되면 너무 낮으니까 아, 노동에 대한 수요, 노동에 대한 공급 이렇게 되어져 있는 거죠. 임금을 이렇게 제한을 하는 겁니다. 이보다 더 낮으면 여기는 불법, 이보다 더 높아야 돼 라고 하니까 어, 지금 이 시장에서 이러한 사람들에 대해서 노동을 수요하고 있는 사람들은 굉장히 작아지죠. 공급을 하겠다는 사람들은 훨씬 더 많죠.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겁니까? 실업자가 증가한다. 이런 얘기들을 우리가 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clears throat> 최저임금제가 모두를 다 행복하게 만들 수 있느냐? 라고 보게 되면 그렇지는 않더라. 시장에다 모든 것을 다 맡겨놓는 것이 어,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근데 우리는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했다가는 큰일 나죠. 그죠? 아, 최저임금제 어, 말 많죠. 그죠? 뭐 조금 더 얘기하게 되면 정치적인 성향 뭐 이런 얘기들을 하게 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는 더 얘기하지 말도록 하죠. 그죠? 그래서 가격 상한제, 하한제, 어, 지금 정부의 개입 이런 얘기들을 하다 보면 어떠한 그 것이냐.
어, 정부가 개입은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정말 위급한 상황이라고 한다면 가격을 어, 규제하는 그러한 방법을 생각할 수가 있지만 어, 사실은 시장에다 모든 것을 맡겨놓느니만 못하더라. 시장에다 모든 것을 맡겨놓으면 어, 그냥 이렇게 남아 돌아가는 그런 거 없이 그냥 다 어, 될 텐데 시장에 진입 퇴출하면서 <coughs> 아, 죄송 죄송합니다. 어, 맡겨놓으면서 이것을 어, 지금 그 뭐 남아 돌아가는 그런 것 없이 초과 수요, 초과 공급 이런 문제 생기지 않고 재정 악화 이런 문제도 없이 어, 문제가 해결, 아니, 그, 그 경제를 운영할 수 있을 텐데 어, 시장에다 맡겨놓지 않고 어, 정부가 개입하는 순간 의도는 좋았으나 어, 의도는 좋았으나 결과는 어, 지금 그 정부가 원하는 대로 가지는 않았다, 이런 얘기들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세금을 부과하는 경우를 한번 보도록 합시다. 세금을 부과하는 경우를 보게 되면 어, 지금 뭐 가격 상한제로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제는 정부에서 세금을 부과하는 거예요. 어, 소비자에게 소비세, 판매자에게 판매세, 뭐 이런 것들을 제, 그 뭐 그, 어, 뭐 부과하게 되는 경우들이 있을 수가 있죠. 근데 법적으로는 그 소비자가 뭐 생산자와 나눠서, 아니 그 뭐 생산자에게 뭐 그 소비세가 붙지는 않죠. 생산자에게는 판매세가 붙죠. 그죠? 어, 그리고 소비자에게는 그 판매세가 붙는 게 아니라 소비세가 붙는 거죠. 그죠? 이런 것들을 보게 되는데 사실은 법적으로는 그렇게 만들어 놨지만 어, 그 경제적으로 이 세금이 어디로 귀착이 되느냐 어, 라고 보게 되면 법적으로 그 만들어 놓은 의도와는 달리 어, 지금 부, 그 실적으로 부담하는 그러한 세금이 어, 생산자 판매자에게 나누, 나눠 가더라, 이런 얘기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이 조세가 부과가 되는 경우에 누가 더 많은 세금을 부과하게 되느냐라고 보게 되면 어, 수요가 만약에 비탄력적이다 그러면 어, 소비자가, 공급이 만약에 비탄력적이다라고 한다면 어, 공급자가, 이렇게 그 비탄력적인 측에서 어, 조세를 더 많이 부담하더라, 이런 거죠. 이런 건 이제 말로만 들으면 잘 이해가 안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을 이제 뭐 하나씩 하나씩 나누어서 보도록 하죠. 자, 원래의 그 공급은 이렇게 되어져 있었습니다. 이렇게 수요는 이렇게 되어져 있었었죠. 근데 지금 이 그 정부에서 세금을 어, 지금 공급자에게 판매세를 이만큼을 내도록 한 거예요. 그러니까 공급자의 입장에서는 비용이 더 증가한 거죠. 그러니 공급 곡선이 이렇게 옮겨왔습니다. 공급 곡선이 이렇게 옮겨와서 보니까 시장에서 새로운 균형점은 이 점으로 만들어진 거죠. 새로운 균형점입니다. 이게 균형 가격이 어, 된 거죠. 그러니까 사, 상품을 사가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여기에서 세금, 아, 그 물건의 가격을 지불을 하는 거죠. 근데 공급자들이 받는 가, 그러한 가격은 공급자들은 어, 이만큼을 받게 되는 겁니다. 이만큼은 세금이죠. Tax.
그죠? 네, 이렇게 해서 그 구분해서 보니까 어떤 식이 되냐면 소비자들이 지불하는 가격은 여기, 공급자들이 받아가는 가격은 여기, 나머지는 세금으로 정부가 가져가는 거야. 그러니까 원래 균형 가격하고 비교를 해보자. 원래 균형 가격보다 더 높은 가격을 지불하게 돼, 소비자는. 그리고 원래 균형 가격보다 더 낮은 가격을 어, 지금 받게 되는 거죠, 그 생산자들은. 그래서 생산자들은 이만큼의 어, 부담을 하게 되는 거고 소비자들은 이만큼의 세금 부담이 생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판매세라고 해가지고 공급자들에게 부과를 했더니 실질적으로 보니까 아, 소비자와 생산자가 나누어서 내더라, 이런 얘기죠. 그죠? 자, 그래서 어, 지금 법적인 귀착은 어, 공급자에게 있었으나 어, 경제적인 귀착은 소비자와 공급자가 아, 나누어서 내는 그러한 경우들을 보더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법적, 경제적 귀착, 어, 세금이 부과됐을 경우에 아, 이러한 일들을 우리는 생각을 할 수가 있다, 이런 얘기죠. 그죠? 자, 결과적으로는 그렇다. 자, 이제 비탄력적인 그러한 경우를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지금 판매자에게 지금 판매세를 부과했어요. 그래서 똑같은 그러한 결과를 우리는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이만큼이 tax예요. 자, 이만큼이 tax를 해서 이렇게 어, 지금 공급 곡선이 이동한 걸로 우리는 얘기를 하고 있죠. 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세금을 낼 부과가 되고 세금이 부과가 되고 난 다음에 소비자가 지불하는 가격은 여기. 그죠? 이러한 균형점에서 이러한 가격을 지불해야 돼요. 근데 소, 음, 생산자가 가져가는 그러한 가격은 여기 이렇게 되는 거죠. 나머지는 누가? 정부가 가져가요. 그러면 소비자는 세금이 부과가 되기 전에보다 훨씬 더 많은 그러한 가격을 지불해야 되는데 이만큼을 누가 지불한다고 우리는 얘기를 하게 되는 겁니까? 소비자가 지불을 하는 거죠. 아, 이만큼은 생산자가 지불하는 거죠. 그죠? 아, 소비자가 더 많은 어, 지불을 하게 되더라. 이러한 얘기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비탄력적인 그러한 수요를 갖고 있는 그러한 상황에서 만약에 판매세가 부과가 돼서 그 이 생산자에게 부과하도록 만들고 싶었지만 결과적으로는 누가 더 많은 부담을 하느냐? 소비자가 더 많은 부담을 하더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정부의 의도하고는 다르게 움직이고 있는 거죠. 그죠? 이걸 모르고 어 지금 만약에 그 어 세금을 부과하게 만든다고 한다면 어 잘못된 거죠. 그죠? 잘못된 겁니다. 그러니까 뭐 가장 간단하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게 뭐 쓰레기 종량제 봉투, 쓰레기 봉투, 폐기물 처리, 폐기물, 폐기물 처리 같은 경우가 사실은 모든 상품에 다 붙어 있습니다. 상품 A에 상품 B에 어, 어떤 식에 되어져 있냐면 폐기물 처리를 위해서 이미 세금을 지금 공급자들에게 다 어, 지금 받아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너 이거 만들면서 폐기물 나오니까 거기에서 나오는 처리 비용을 미리 세금으로 내. 이렇게 해서 어, 그 세금을 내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러한 세금이 부, 부과가 돼서 공급이 이렇게 어, 형성이 되고 나면 세금은 만약에 이것이 비탄력적인 경우에는 어, 소비자가 이것을 다 부담하게 되는 그러한 경우들을 우리가 보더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 너희들의 의도와는 달리 어, 그 소비자가 부담을 하게 됐어, 이렇게 얘기하면서 소비자들이 그만 좀 올려라, 이런 얘기들을 하게 되는 거죠. 세금을 그만 좀 걷어라. 자, 소비세를 부과하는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소비세를 부과하는 경우 우리가 어떤 일을 보게 되냐면 어, 지금 원래 시장은 이렇게 되어져 있었어요. 시장은. 근데 너네들이 이 상품을 살 때 어, 지금 소비하는 할 때마다 그 상품에서 어, 이 세금으로 어, 소비세를 내. 얼만큼? 이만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세금이 부과가 되고 나면 뭐 이 상품에 대해서 사, 사람들이 갖는 만족도가 달라집니까? 안 달라져요. 똑같아요. 근데 똑같지만 실제로 이만큼을 그 나는 지불할 의도가 있었어. 이 상품에 대해서. 그런데 상품에 대해서 말고 세금을 이만큼을 지불하는 하게, 하게 되는 거야. 그러면 실제로 내가 이 상품에 대해서만 지불하고 있는 그러한 내용은 여기까지야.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원래 균형 가격보다 더 높은 가격을 소비자는 지불을 해야만 해요. 그죠? 어, 지불해야만 해요. 여기에서 균형이지만 가격은 여기죠. 그죠? 가격은 여기죠. 그러니까 너는 여기까지 그 여기에서 균형을 갖고 있지만 네가 이걸 살 때마다 이만큼의 세금을 내야 돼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소비자가 이만큼의 세금을 내는 것 같죠. 하나 공급자가 가져가는 그러한 그 금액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공급자는 이만큼의 세금 부담을 하고 있고 어, 소비자는 이만큼의 세금 부담을 하고 있다. 그래서 소비세가 부과가 됐는데 공급자들이 세금을 같이 내는 거예요. 어, 공급자들도 세금을 같이 낸다. 그래서 어, 지금 이 법적으로는 소비자에게 어, 귀착이 되도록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어, 결과적으로 경제적으로는 어, 지금 이 그 생산자가 이 상품에 대해서 세금을 같이 부과하는 그러한 경우를 본다 이거죠. 그죠? 이렇게 됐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제는 어, 이 그 탄력성이 다른 경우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소비세가 부과가 됐는데 이 그 공급의 탄력성이 굉장히 어, 비탄력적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상품인지 이 상품 이외에 다른 상품으로 어, 생산 기술을 바꾸어서 다른 상품을 만들기가 상당히 어렵다. 이런 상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소비세가 붙어서 어, 기, 기존에 있던 균형점에서 새로운 균형점으로 옮겨왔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만큼의 소비세를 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어, 소비자가 부담을 하는 거고 어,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생산자가 부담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급자가, 생산자가 소비자보다 더 많은 세금 부담을 해요. 왜? 더 비탄력적인 그러한 경우를 갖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예를 들면 이런 얘기입니다. 요트 있죠. 요트.
어, 미국에서 요트가 상당히 사치품이죠. 그러니까 은퇴하고 나면 난 뭐 하고 싶어? 라고 하게 되면 미국 애들은 요트 사서 어, 슬슬 여행 다니고 어, 요트에서 자고 어, 낚시 가고 어, 더울 때는 위쪽으로, 따뜻할 땐 남쪽으로 뭐 이렇게 살고 싶어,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죠. 물론 뭐 태풍 피해서 어, 비를 피해서 뭐 이렇게 얘기를 하겠죠. 그래서 이 요트가 상당히 사치품으로 그, 어, 인식이 됐습니다. 그래서 요트에다가 세금을 붙인 거예요. 세금을. 세금을 어마어마하게 소비세를 붙였답니다. 그러고 나니까 어떤 일들이 생겼었냐면 이 요트 생산업자들 있죠. 이 공급자들이 데모한 거예요. 청원을 하는 거죠. 민원 넣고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우리가 죽겠다, 너네들 때문에. 왜? 이 우리는 요트 만드는 것 이외에 다른 기술 없어. 요트만 만들어야 돼. 근데 너네들이 세금을 부과해서 가격이 높아지니까 소비자들 그대로 잡으려면 우리가 세금을 대신 내줄 수밖에 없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트 생산업자들이 어 지금 그 정부에다가 어 민원을 넣고 어 의견 제시를 하고 해서 이 소, 소비세 요트에다 부과되는 거 없애주세요. 이렇게 어 지금 얘기를 해서 다시 없앴다고 나는 들었었습니다. 이런 경우를 보게 되는 거죠. 왜? 이 공급자들이 상당히 어 지금 그 비탄력적인 그러한 어 공급 곡선을 갖고 있다. 생산 기술이 이것 말고 다른 거 만들기가 상당히 어려워. 이러한 경우로 생각하는 게 더 맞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어 생각하는 것과 달리 어 지금 그 정부에서 의도는 좋았으나 어 정부의 의도와는 달리 다른 결과들이 나오는 것들을 보게 된다. 그래서 어 가장 좋은 방법은 어 시장에다 그대로 맡겨놓는 것이고, 만약에 어 정말로 어 그래도 정부에서 개입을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그 파급 효과를 분명하게 인식을 하고 어떻게 해결할지를 생각하고 해라. 어, 이러한 얘기들을 많이 하게 되는 거죠. 어, 자, 시장이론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